안녕하세요. 조은쌤입니다. 오늘은 소유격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자, 소유라는 말부터 먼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소유한다는 것은 어떤 거를 내가 가지고 있다, 내 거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거를 소유한다고 하죠. 자, 그러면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여러분 영어 문장에서는 바로 이렇게 두 가지가 쓰여요. Whose가 있고 사람일 때 whose를 쓰고요. 사물일 때도 whose를 쓰지만 여기 괄호친 대로 of which라는 좀 더 예전, 그러니까 오래된 격식을 따진 영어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Of which도 쓰는 네, 소유격 관계대명사이에요. 자, 그러면 예시를 볼게요. I know a doctor. His father is a farmer. 자, 이 두 문장 역시 관계 대명사를 쓰기에는 조건들이 다 맞아요. 이렇게 두 개의 온전한 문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선행사, 공통 단어들이 있습니다. 자, 이 두 문장에서의 선행사는 바로 무엇일까요? 앞문장 명사인 a doctor이 있고요. 그 다음에 뒷문장 소유격 대명사인 his가 있어요. 자, 사람이잖아요. doctor, a doctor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요 두 번째 문장에서의 소유격 대명사를 빼주고 그 자리에 whose로 채워주고 자, 선행사 바로 뒤에 가져오고 나머지를 그대로 끌어가지고 오면은 자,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사용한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I know a doctor whose father is a farmer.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사물일 때 of which는 또 어떻게 쓰는지, 그 다음에 그 변수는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 자, 첫 번째 예시를 한번 볼게요. Anne lives in a house. Its roof is green. Anne은 집에 살고 있어요. 근데 그 집의 지붕은 녹색깔이에요. 녹색이에요. 자, 사물을 나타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역시 조건 맞아 떨어져 두 개의 문장 있고 공통단어 선행사가 있습니다. 자, 선행사 뭔지 알아볼까요? 앞문장 명사인 a house가 있고요. 뒷문장 소유격 대명사인 its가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이거를 쓸 때는 두 개를 합치면 이렇게 소유격 관계대명사에서 문장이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올 수 있어요. 자, 우리 처음에 했던 요거 있죠. Whose를 갖다 집어넣어 볼게요. its를 빼고 Whose를 집어넣어 봅니다. 그래서 Anne lives in a house whose roof is green. 자, whose를 썼으면 whose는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of which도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럼 whose 자리에 of which만 넣어 볼게요. Anne lives in a house of which roof is green. 이상하죠? Sounds strange, doesn't it? 그렇지만 이것도 맞는 문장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이 of which가 어디로 또 이사를 가는지 이동을 하는지를 한번 볼까요? Anne lives in a house, the roof of which is green. 자, 요 두 가지는요, 여러분. 정말 많이 안 쓴다고, 거의 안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특히나 중학교 2학년 시험에서는. 그쵸? 그러니까 그래도 알고 있어야 하는, 네, 필수 문법 조건이기는 합니다. 네, 모르는 것보다는 당연히 하나라도 더 아는 게 낫겠고요. 그렇지만 당분간 우리가 시험을 공부할 때는 자, 특히나 요 세 번째 예시 같은 경우는 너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 부분 접어두고 그래도 요 두 개는 기본적으로 가져갔으면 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화면을 한번 보면은요. 당연히 어순이 나옵니다. 자, 어순 다시 한번 얘기해요. 단어의 순서. 그래서 어순이라고 한다고 했죠. 자, 예시 볼까요? I know a doctor whose father is a farmer and lives in a house of which roof is green. 자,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은요. 자, 선행사, 관계대명사 뒤에 명사, 동사가 온다는 것을 기억해 주면 돼요. 자, 주어, 동사, 선행사, 관계대명사, 명사, 동사 이렇게 가죠. 주어, 동사, 선행사, of which 관계대명사죠. 그 다음에 명사, 동사 이렇게 가요. 네, 그래서 이 어순도 꼭 기억을 해주면 좋겠어요. 선행사, 관계대명사 다음에 명사, 동사로 오는 것이 바로 소유격 관계대명사의 어순입니다. 주격 관계대명사에서도 그랬고 목적격에서도 그랬고 우리는 생략 여부를 반드시 따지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예시들을 한번 올려봤어요. He knows a girl whose mother is a chef. I have a friend whose sister goes to Harvard. My friend has a dog whose tail is long. 자, 이거를 여러분 뺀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오케이, 자, 뭘로 할까요? 자, 빨간색으로. Whose를 빼요.
그리고 문장을 읽어보세요. 첫 번째 문장 보시면 He knows a girl. Okay, 그 다음에 나오는 게 Mother is a chef. Alright, 자, 두 개의 다른 문장이 접속사 없이 나뒹굴고 있어요. 이거는 온전한 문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whose를 살려줘야 해요. 두 번째 문장 마찬가지예요. I have a friend 이라는 문장이 있고 Sister goes to Harvard. Okay, 하버드 다니는 여동생이 있고 친구가 있고. 자, 여동생은 하버드에 다닌다고 하고 그 다음에 나는 친구가 있어요. 둘 다 각기 다른 문장이 접속사 없이 나뒹구는 꼴. 그러니까 이건 역시 whose를 살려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my friend has a dog. 내 친구는 개 한 마리가 있고요. 그리고 tail is long. 꼬리가 길어요. 이건 역시 두 개의 문장이 접속사 없이 나뒹구는 꼴. 그러니까 whose를 살려줘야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나 of which는 생략이 불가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화면에서 우리가 더 주의해야 될 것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짚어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우리가 앞에서 했던 예문 세 가지를 이제 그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자리에 that을 넣어봤어요. He knows a girl that mother is a chef. 말 이상하죠. That 들어갈 수가 없어요. 네, 그런데 여기서는 이렇게 떡하니 that을 썼어요. 그쵸? 자, that을 없애줘요. I have a friend that sister goes to Harvard. 문장이 맥락이 연결이 되지가 않아요. 그쵸? My friend has a dog that tail is long. Right? 이것도 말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 소유격 관계 대명사 whose는 that으로 전환을 할 수가 없다는 점. 네, 이걸 꼭 기억해 주셔야 해요. 자, 그래서 요 that 자리에 다 whose를 다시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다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소유격 관계대명사 모두 리뷰가 끝났어요. 여러분, 자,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그 소유, 나타내는 걸 해서 자, 그 소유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반드시 이렇게 mother, sister, tail처럼 이렇게 명사가 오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온다는 거. 그리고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는 생략이 불가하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관계대명사 큰 것들, 큰 세 파트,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마쳤어요. 자, 그러면 그 외에 나머지 것들 관계대명사 what 그리고 관계대명사 that을 좀 더 깊이 있게 다른 동영상들이 업로드 될 거니까요. 그 부분들은 나중에 보시고 self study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열공하시는 여러분 응원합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은 선생님한테 이메일 보내주도록 하세요. 감사합니다. Bye.